마루코는 오빠가 필요해 편.
뭐야, 또 이렇게 어지럽히다니. 같이 쓰는 방이니까 좀 치우라고 했잖아.
하여간 저 잔소리하곤.
응? 어? 뭐야, 그건 내 책이잖아. 나도 아직 못 읽었는데 어서 이리 내놔.
나중에 한참 재밌는 데란 말이야.
이리 달라니까.
아이, 아이, 조금만 더 읽어줄게.
싫어. 말만 그렇게 하고 한참 있다 줄 거면서.
치사하긴 이리 줘.
어? 뭐야, 당장 놓지 못해?
아, 잠깐만 읽고 준다니까.
싫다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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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데.
아! 무슨 짓이야?
감히 날 밀었겠다.
그거야 네가 책을 찢으려고 하니까 그런 거잖아.
시끄러워!
저리 떨어지지 못해. 아, 너 정말 가만 안 둘 거야. 가만히 있으니까 이게 아주 기울고 있어. 당장 그만두지 못해!
진짜 너무하지. 하나뿐인 동생인데 좀 친절하게 대해주면 어때서.
아침 일찍부터 그런 일이 있었구나.
아, 타로랑 여동생이잖아.
어디 다쳤나? 이마에 반창고를 붙였어.
그러네. 아마도 틀림없이 동생이랑 싸우다가 다쳤을 거야.
설마 그럴 리가.
아, 언니들 안녕, 뿌.
어, 너도 잘 있었니?
너도 잘 있었니? 그건 그런데 오늘도 타로 오빠랑 같이 있구나.
그야 우리 오빠는 늘 날 지켜주니까 당연하다, 뿌.
그게 뭔 소리야?
어제 이 놀이터에서 내 동생이 무서운 개를 만났었다부.
그게 정말이야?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른다, 뿌.
기다려, 부!
구해줘, 오빠!
어디? 저리 꺼져라, 부!
괜찮아, 뿌!
너 이 녀석, 내 동생을 물면 절대로 가만두지 않을 거다, 부!
오빠, 뿌! 오빠 굉장하다, 뿌! 날 구해줬어, 뿌!
와, 그런 일이 있었다니. 그래서 이마에 반창고를 붙인 거구나.
아, 쑥스럽다, 부.
아니, 쑥스러워할 거 없다, 뿌. 오빠는 언제나 내 영웅이다, 뿌.
<laughs> 그래서 오늘도 무서운 개가 나타나면 쫓아버리려고 같이 다니는 거다, 부.
와,
와,
난 우리 오빠가 세상에서 제일 좋다, 뿌.
어,
그래, 타로는 생긴 거랑은 다르게 꽤나 믿음직하고 쓸만한 오빠구나. 널 다시 봤어.
나도 다시 봤어.
아, 이거 참 부끄럽다, 부. <laughs>
와, 오늘따라 타로가 엄청 믿음직하고 든든해 보이네.
역시 오빠는 다르구나. 타로라면 위험할 때 의지가 많이 되겠다.
네, 우리 집 누구랑은 하늘과 땅 차이죠.
뭐라고?
저 엄마, 저도 오빠가 있으면 좋겠어요.
응?
심술쟁이 언니는 동생을 괴롭히지만 믿음직한 오빠는 지켜주니까요.
너 말 다 했어? 아무리 그래도 오빠는 무리다.
제발 부탁이에요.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아이 참 그렇지. 십 년쯤 뒤라면 오빠가 생길지도 모른단다.
네? 어떡해요?
십 년쯤 뒤에 언니가 결혼해서 형부가 생기면 오빠가 생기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냐?
예? 사키 언니가 결혼을 한다고요? 누가 결혼해 줄까요?
내가 결혼할 상대라면 히데키지 뭐.
아,
난 반드시 히데키랑 결혼하고 말 거니까.
뭐라고? 히데키가 내 손녀 사이라니? 가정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네 형부 겸 오빠란다. 그러니까 오빠라고 불러.
아, 여보.
손녀 사이야.
아이,
아이, 좋아라.
꿈 깨세요.
그 다음 날.
타마가 왜 이렇게 늦을까? 아, 어? 왜?
움직이지 마!
어, 아, 어, 언니네 반의 코야마 오빠잖아.
그것 좀 주겠니?
어,
아, 저 사탕을 노렸던 거야. 아마도 배가 많이 고팠나 봐.
너무 무서웠어요.
네가 바로 사키 동생 맞지?
네.
요즘 이 놀이터 근처에 사나운 들개가 자주 나타나곤 하니까 앞으로 조심해서 다니렴. 그럼.
아, 아이 저기, 아이, 정말 고마웠어요, 오빠.
어. <laughs>
어, 그래, 그거야. 아, 저 오빠야말로 내가 꿈에 그리던 그런 오빠가 틀림없어. 그래, 오빠의 이상형이랄까? 저 왔어요! 언니, 사키 언니! 아유,
뭐야, 왜 부르는 건데?
아, 언니, 제발 부탁이야. 히데키는 잊어버리고 코야마 오빠랑 결혼하면 안 될까?
으아, 그게 무슨 소리야?
아, 나 실은 방금 전에 사나운 개한테 공격당할 뻔했거든.
어?
그런데 코야마 오빠가 날 구해줬지 뭐야.
뭐? 그게 정말이야?
진짜 믿음직한 오빠야. 나도 그렇게 멋진 오빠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언니가 그 오빠랑 결혼하면 나도 오빠가 생길 거 아니야.
에...
물론 그 오빠야 언니랑 결혼하기 싫겠지만. 하긴 누가 심술많은 고집불통 잔소리쟁이랑 결혼하고 싶겠어?
마루코, 너 방금 뭐라고 그랬어?
아이, 그게 저기...
거기다가 코야마는 요시코가 좋아하고 있다고. 어떻게 친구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결혼할 수가 있겠어?
그렇구나. 그럼 삼각관계가 되잖아. 안 그래도 못생긴 잔소리쟁이는 싫어할 텐데 경쟁자까지 있으면 영 불리하겠어. 아무래도 좀 어렵겠는데.
너 진짜 한번 혼나볼래?
그 다음 날.
어?
아이, 아, 코야마 오빠.
사키를 찾으러 왔나 보구나.
아이, 그게 아니라 어제 고맙다는 인사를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요.
<laughs> 뭐야, 그 일 때문이라면 신경 쓰지 않아도 돼.
<laughs> 이 정도면 예의 바른 여동생이란 인상을 확실히 줬겠지? 미래 오빠로 삼으려면 이 정도 노력쯤이야.
네가 웬일이야?
아이,
무슨 일 있어?
아이, 언니.
고맙단 인사를 하러 일부러 들렀대.
그게 정말이야?
<laughs>
어, 무슨 얘기야?
아, 그게 저 있지. 사실은 어제 마루코가 사나운 개한테 물릴 뻔한 걸 코야마가 구해줬다지 뭐야.
어머나.
<laughs> 대단한 일도 아닌걸 뭐. 자, 그럼 난 당번이라서.
<laughs> 그랬었구나. 역시 친절하다니까.
이럴 수가. 요시코 언니가 점점 더 저 오빠를 좋아하게 돼버렸잖아. 아무래도 서두르는 게 좋겠어. 빨리 손을 써야만 해. 저 오빠, 코야마 오빠.
어?
잠깐 이리로.
아, 마루코구나. 무슨 일이야?
그게 실은 부탁할 게 좀 있는데.
뭔데?
아, 그게 저기... 아, 제발 우리 사키 언니랑 결혼해주세요. 아, 미안해. 많이 기다렸지? 어이,
아, 근데 어디 갔다 온 거야?
아, 별거 아니야.
어? 마루코, 저길 봐!
어,
마루코! 거기 서지 못할까? 이리 와! 절대 용서 못해! 이리 와!
아, 그런 괴물 같은 언니 모습을 봤으니까 결혼은 물 건너간 얘기겠지. 누가 그런 여자랑 결혼하고 싶겠어.
하긴 좀 그래 보였어.
아, 나한테 심술쟁이 언니 말고 믿음직한 오빠가 있었으면 내 인생이 훨씬 더 행복했을 텐데.
마루코, 걱정하지 마. 내가 널 지켜줄게. 자, 내 만화책이야. 마음대로 읽으렴. 자, 맛있는 간식도 네가 다 먹으렴. 자, 우리 손잡고 달려볼까? <laughs>
뭐래? 빨리 하지 못하고! 얼른 가서 주스 사오란 말이야. 나랑 여자친구 거랑 빨리 움직여.
흠.
어서 가지 않고 뭐해?
아!
서둘러 다녀와. 채.
하루야, 다친 데는 없어?
어떻게 오빠가 저럴 수가.
오빠라면 여동생을 지키고 보호해야 하는 법인데 말도 안 돼.
우리 오빠는 그런 오빠랑은 거리가 멀어.
뭐?
이상이랑 현실은 다른 법이야. 케케케케.
아이, 저 하루야. 아, 그렇구나. 세상의 모든 오빠들이 여동생을 소중히 여기란 법은 없으니까. 그렇다면 혹시 나한테 사키 언니를 닮은 오빠가 생길 수도 있단 얘기잖아. 맙소사.
빨리 깨끗이 치우지 못해? 지금 당장! 멋대로 내 물건에 손대지 말라니까! 몽땅 다 내 거야! 저리 꺼져!
안 돼, 그럴 수는 없어.
왜 그래?
답답하고 갑갑한 현실이긴 하지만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걸 깨닫는 마루코였다.